포켓몬가오레 1탄! 게임 스타트! 어떤 모드로 배틀로 get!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Get 타임! 레버로 선택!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몬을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깜짝 놀랄 정도였어. 주변의 포켓몬 앤테이, 무마, 야생 포켓몬이야. 배틀에서 잡자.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가라. 누리레느.
가오레 디스크 버튼으로 결정.
좋아, 가자. 어흥염.
서포트 포켓몬 티켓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우리 편의 공격. 제트기술 찬스. Z 심볼에서 멈춰.
성공!
화면에 맞 전력 포즈를 취해 Z 파워를 모아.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효과가 굉장했어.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방어! 조심해!
버텨야 해.
상대의 공격, 역습 찬스! 볼 레버를 마구 움직여줘.
우리가 역습할 차례야. 가라. 화염방사.
좋았어. 해냈어. 겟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안 둘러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우리 뱀은 무조건 빠르야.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겟 찬스! 지금이야. 볼을 던지자. 겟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코인을 넣어줘. 포켓몬이 교환 찬스!
방금 잡은 포켓몬, 나랑 교환하지 않을래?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으로 결정해. 포켓몬 교환! 교환 성공! 포켓몬을 귀여워해줘. 전성이야. 강한 포켓몬의 기척이 느껴져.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기합을 담아 외쳐봐. 굉장해! 기관차 수준이었어. 주변의 포켓몬
앤테이, 리자몽.
배틀을 계속할지 선택해. 엑스트라 배틀! 연속 배틀 보너스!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었어. HP 회복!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간다. 화염방사.
버튼을 마구 눌러서
먼저 공격당할 것 같아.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방어!
조심해. 으악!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 크게요! 우리 배는 이번 아니야! 급소에 맞았어.
해냈어! Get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
공격 up! 가라! 화염방사!
버튼을 마구 눌러서
공격당할 것 같아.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빨간 마크를 노려봐.
조심해. 으악! 당했다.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버튼으로 결정.
가라. 라이코, 루나라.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 up! 라이코, 분명히 효과가 굉장했어.
버튼을 마구 눌러서
도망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공격 크게요! 루나라, 데조레이! 이건 어때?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볼을 던지자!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포켓몬이 수고했어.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나왔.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신난다. 가오레 메달을 받았어. 또 하죠. 포켓몬가오레 1탄! 게임 스타트! 어떤 배틀로 get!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Get 타임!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폭포 수준이었어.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앤테이, 무마직,
야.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가라. 누리레느, 루나라.
서포트 포켓몬 티켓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우리 편의 공격, Z 기술 찬스! Z 심볼에서
성공!
화면 전력 포즈를 취해 Z 파워를 모아.
우리레는 바다의 심포니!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 코인을 넣어줘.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한 마리 더 데려갈 수 있어. 수고했어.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나왔어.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신난다. 가오레 메달을 받았어. 또 와줘.